정부가 총 3조 3천억 원을 풀어서 소상공인에게 최대 1억 원까지 빌려주는 성장촉진 보증부 대출이 출시됐습니다. 특히 이번 제도는 은행 한 곳만 가면 신청이 끝나는 원스톱 대출입니다. 지역신용보증재단 따로 방문할 필요가 없습니다. 소상공인분들 사이에서 올해 가장 큰 정책 금융 소식이 될 겁니다. 자세히 알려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1. 어떤 제도인가? 소상공인 성장촉진 보증부 대출은 사업이 잘 성장하고 있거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노력 중인 소상공인에게 정부가 90% 보증을 제공해 은행에서 더 쉽게 대출을 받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요즘 매출이나 고객이 조금씩 늘고 있다면 정부가 신용을 대신 보강해주는 성장지원 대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 누가 받을 수 있나? 대상 조건 3가지. 업력 1년 이상. 사업을 시작한 지 최소 1년이 지나야 합니다. 신용평점 710점 이상. 개인 사업자 기준으로 크게 높지 않은 수준입니다. 경쟁력 강화 요건 충족. 아래 중 하나라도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매출 증가, 영업이익 순이익 증가, 고객수 증가, 재방문율 증가, 키오스크, POS 등 스마트 기술 도입, 리뷰 별점 등 서비스 지표 개선. 즉, 사업을 유지하면서 조금이라도 성장 흐름이 보이면 가능성이 높습니다. 3. 얼마나 빌려주나? 대출 금액. 개인 사업자 최대 5천만 원, 법인 사업자 최대 1억 원. 상환 조건도 소상공인에게 꽤 유리합니다. 최대 10년 상환, 거치기간 최대 3년 가능, 정부 보증 비율 90%, 거치 3년은 초기 몇 년 동안 이자만 내고 원금은 뒤에서 천천히 갚는 방식이라 운영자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4. 어떻게 신청하나? 원스톱 방식. 기존처럼 은행 갔다가 지역신보 갔다가 다시 은행 오는 복잡한 구조가 사라졌습니다. 은행 창구에서 한 번에 신청 접수 보증 심사까지 모두 진행됩니다. 2025년 11월 17일부터 시중은행 우선 시행. 카카오뱅크 등 인터넷은행은 내년 초부터 순차 도입. 가까운 주거래은행에 문의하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5. 이런 분들은 확률 더 높습니다. 최근 매출이 조금이라도 증가한 소상공인, 키오스크 POS 업그레이드 등 스마트 기술 도입 경험, 단골 고객 증가, 리뷰 개선 등 서비스 지표 성장, 1년 이상 꾸준히 운영한 매장, 신용 710점 이상 유지한 개인 사업자. 특히 스마트 기술 도입은 최근 정책 금융에서 매우 중요하게 보는 요소입니다. 카페, 식당, 미용실, 숙박업 등에서 POS 온라인 예약 키오스크 사용 중이라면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6. 어떤 은행에서 신청할 수 있나? 2025년 11월 17일부터 먼저 농협, 신한, 우리 국민, IBK, SC제일, 수협, 제주 등 8개 은행이 성장촉진 보증부 대출을 출시함. 11월 28일부터는 하나인부산, 광주, 전북, 경남 등 추가 6개 은행에서도 시행됨. 인터넷은행 쪽은 카카오뱅크, 토스뱅크, K뱅크 등이 2026년 초부터 순차 도입 예정. 대출 이율은 신용대출보다는 이율이 낮음. 7. 핵심 요약. 총 3조 3천억 원 규모 공급. 개인 5천만 원, 법인 1억 원. 업력 1년, 신용 710점, 성장요건 충족. 은행에서 원스톱 신청 가능. 보증비율 90% 승인 쉬워짐. 2025년 11월 17일부터 시행. 예산 소진 가능성. 정책 대출이기 때문에 은행별 할당 예산이 조기 소진될 수 있으므로 가능한 빨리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 키우고 계시다면 이번 제도 꼭 챙기셔야 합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주변 분들과도 꼭 공유하세요.